자, 안녕하세요. GAPSTAR입니다. 아, 오늘은 저희가 크리스마스 오르골을 준비했는데요. 잘 보이시죠? 아, 사용법을 이제 알려드릴 텐데, 현재 옆에 보이는 스위치가 on off 스위치입니다. 그리고 밑에가 태엽인데 이걸 감아주시고 on으로 돌려주시면 돼요. 근데 트리는 특이한 게 루돌프가 자석으로 돼 있어요. 그래서 여기 올려주시고 이거를 켜주시면 이 태엽이 돌아갈 때 네, 루돌프가 따라서 돌아갑니다. 이렇게 사용해 주시면 되고요. 그리고 이 눈꽃, 눈꽃? 눈 오르골은 태엽 돌려주시고 온키 눌러주시면 자동으로 돌아갑니다. 얘는 떨어지지가 않아요. 그래서 사용하실 때 조심하시면 돼요. 그래서 태엽이 다 되면은 이렇게 멈추게 됩니다. 그래서 밑에 태엽을 돌려주시면 자연스럽게 또 돌아갑니다. 아, 그리고 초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릴게요. 초는 저도 생각보다 되게 커요. 초가 되게 크죠? 이렇게 이게 한 십오 센티미터 되는 것 같고, 이게 십이 점 오, 이게 십 센티미터, 이렇게 세 개 한 세트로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리모컨으로 조종을 하실 수가 있어요. 배터리는 에이에이에이 제일 작, 어, 작은 사이즈가 들어가는데요. 처음에 구매하실 때 제가 넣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지금까지 GAPSTAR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 메리 크리스마스.